오후 다섯 시에 어제 두 시 넘어서 주문을
안녕하세요, 순이입니다. 어제 오후에 주문한 게 오늘 배송되어서 리뷰를 해볼게요. 사실 리뷰보다는 언박싱에 가깝고요. 제가 이 제품의 무제한 상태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리뷰를 시작해볼게요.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소니 액션캠입니다.
소니 제품이에요.
이 제품은 카메라에 렌즈만 달려있어요. 말 그대로 따로 볼 수 있는 화면은 따로 없고요. 그래서 LiveView라는 저 작은 애로 볼 수 있어요. 이게 그 카메라랑 LiveView랑 세트 상품이에요.
저는 카메라.
카메라가 진짜 엄청 작더라고요. 들고 다니기에는 엄청 편리할 것 같아요. 거기에 가벼워서 더 만족합니다, 지금.
무선 이어폰 케이스.
사이즈를 비교해보면은 제가 새로 산 불투 이어폰과는 비슷하고요.
그리고
그다음에 또 팩트 리필과도 비슷하죠. 그만큼 되게 사이즈가 작더라고요.
그다음에 블랙베리. 블랙베리보다 작아요.
또 제 블랙베리 핸드폰과 비교해보면 훨씬 작은 걸 보실 수 있죠. 구성품도 소개해드릴게요.
라이브 뷰
충전기와 배터리, 그 외 기본 구성품의 액세서리들입니다.
모르겠네요. 설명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요. 저는 이거 백이십팔 기가. 백이십팔 기가 따로 구매한 거고요.
그리고 따로 추가한 에스디카드 백이십팔 기가고요. 방수 하우징이 장착되어 오는데 이거 설명서에도 안 나있고 해서 빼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. 그리고 방수 하우징 상태로 찍게 되면은 녹음은 거의 안 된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이제 전원을 켜고 LiveView와 연결해 볼게요. 전원만 켜면 자동 연결되더라고요. 이제 연결된 상태이고요. 따로 나눠져 있지만 둘 다 작아가지고 휴대성이 되게 편리할 것 같죠?
잘 안 보이네.
그리고 제가 따로 구매한 액세서리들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소니 카메라 가방을 샀어요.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. 카메라에서 유에스비 연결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데 전 그걸 모르고 또 샀어요.
요거예요. 들고 다닐 수 있는
그리고 카메라 거치대도 추가 구입했습니다.
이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, 이, 요거는 여기에 카메라, 여기에 카메라, 여기에 live view, 여기는 들고 다니는 건데, 이게
삼각대도 돼서 바깥에서 촬영할 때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.
돼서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
영상에 보는 것처럼 카메라랑 LiveView를 같이 장착을 할 수 있어요. 그 LiveView로 녹화 버튼도 누를 수 있어서 멀리 있어도 찍을 수가 있겠죠?
보여드릴게요.